아, 내가 판 자리는 왜 이렇게 꼬불꼬불할까? 난 똑바로 파느라고 애써서 파는데 지나오고 나면 이렇게 꼬불꼬불해. 마음이 삐뚤어져서 그런가? 어, 참 꽤 꼬불꼬불하다. 난 똑바로 파느라고 팠는데도 저렇게 된 거야. 아, 난 뭐를 파도 이상하게 저렇게 꼬불꼬불해져. 쉬거나. 그러니까 애시당초 이 가늘을 못 잡는 거예요. 방향을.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이 굴삭기의 그 붐대가 저희 한쪽 옆에 가 있는 거, 저거를 이해를 못 하는 거예요. 몸이. 어, 글로다가 이해를 한다, 써, 쓰라 하면 그, 뭐 몇 센치가 어디로 갔으니까 어떻게 앉아야 된다. 그거는 되지. 그거는 되는데 막상 작업을 해보면은 몸이 이해를 못 하는 거예요. 몸이 이해를 못해서 자꾸만 옆으로 가는 거예요. 내가 이 버켓을 볼 때 버켓이 옆으로 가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지. 그래서 가다가 수정하고 가다가 수정하고 하니까 꼬불꼬불해질 수밖에. 근데 그거를 아무리 하려고 해도 안 돼. 아주 선을 긋고 해도 어떤 때는 하다 보면 삐뚤어 나가는 수가 있어. 아, 삼백 미터 팠네요. 삼, 이게 전, 전체가 삼백삼십 미터라는데 저거 삼십 미터 안 될 것 같아요. 삼십 미터로 보고 삼백 미터 팠네요.